저거넛 로얄. 좋아, 팀 낙하 위치를 지정해라.
미쳤네.
가스다. 안전지대로 이동해. 바로 저기다. 어떤 것 같나?
알았다. 운이나 빌어줘.
저기가 괜찮다. 저기로 간다. 마지막 거 무시해.
야, 여기서 한 30명 내린 것 같은데?
<laughs> 씨.
떨어진다.
다들 저거넛에 미쳤어. 저 초록 연기인가? 떨어지는 게?
어.
적이 강화하고 있다. 교전 개시.
오케이, MP7 들었어.
모든 목표를 제거하라. 알린다. 아군이 고가치 목표를 지정했다. 반드시 보호하라.
잘못 주웠다, 씨.
뭐야?
아군이 승리하면 전장으로 돌아올 거야.
아, 뭐, 팀 데스매치야, 이거?
폭탄 설치한다.
를 먹어.
오케이! 아, 들어와!
있어.
개새끼들아!
여기 있다!
이쪽으로 간다.
빵 깼어? 오케이, 쓰러뜨렸고.
뭐야, 이거?
왜?
장전해야 돼?
미친. 어딨어?
아, 음악 시끄러워.
저거넛 할 때 음악 꺼야 돼. 야, 근데 우리
알린다.
불만인가?
그거 멀어.
아군이 굴라그에서 당하고 기지로 귀환했다.
뭐 해보지.
헬기 타고 가자.
너 헬기 탈 수 있냐?
어, 다시. 헬기 네가 운전해. 내가 위에서 쏠게.
오케이. 야, 근데 쟤 살려줘야 되는데? 살리고 갈까? 어딨어? 오케이, 팀 전멸.
빨리 가자.
쟤 살리고 안 가?
친구야, 가자. 쟤 어딘데 살려?
쟤 굴러, 아, 죽었.
여기 살려. 저 나갔잖아.
에이씨. 아, 야, 쏜다, 뒤에서.
빨리 와.
짱.
나보다 느리냐.
아이, 나 쟤 죽이고 왔잖아, 이씨.
어, 빨리 튀자, 여기서.
왕년에 한조종 했지.
총알 뭐하냐?
어,
미쳤네.
장전하면 200발 차죠. 나 계속 하늘 날라다니면서 하늘에서 쏠래.
주 목표로 살아남다니 고생했다.
안전지역에 들어왔다. 장비 갖추고 준비해.
이거 잡으러 갈래?
적 발견.
아, 여기?
적 발견.
어, 야, 야, 야.
야, 하나도 안 맞아.
<laughs>
튀자. 튀어, 하나도 안 맞아.
아이씨.
나 낙하산 필 수 있나?
<laughs> 야, 밑에 보인다.
어, 나 내린다.
오케이.
오, 뭐야.
아, 나 가서 이따
고가치 목표를 제거했다. 잘했다.
야, 놀자. 야, 얘들아, 놀자. 나도 같이 놀자. <laughs> 나도 같이 놀자.
<laughs> 미쳤어.
어, 야, 저거 먹으면은 너도 저거넛이야.
어딨어?
프리즌.
어?
프리즌.
아이씨. 야, 뭐 살 거 있어? 나 지금 16,000 있는데.
몰라.
그럼 무장.
장갑판? 안 먹어줘.
아! 나 무장 산다, 그럼?
어, 사. 나 부활 키트 사야지.
현 위치로 무장을 투하했다.
밖에 떨어졌는데? 야, 너 부활키트 안 사줬어. 아이, 안 먹어줬어.
너 먹어, 그거. 나 아무것도 못해.
<laughs>
나 아무것도 못해. 네가 다 해야 돼. 내 돈 다 줄게. 가져.
그럼 그거 살게. 어, 야, 잠깐만.
무장.
확산탄, 확산탄, 확산탄.
아!
정찰이 필요하다. 공격 지원 보내.
현장에 무인 정찰기.
튀어!
여기 있다. 오케이, 팀 전멸.
어이, 왜 까부르냐, 쟤네들?
<laughs> 야, 여기 있다.
이거 가지. 아, 잠깐. 좋아, 이동해.
아, 나 차 타고 가야겠어. 너무 느려.
내가 태워야 되지.
<laughs> 너무, 어, 너무 느려.
알린다.
어, 저거넛으로 차 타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어, 타죠?
어.
<laughs>
나 제일 강한 운전수야.
야, 내가 운전하는 게 네가 쏘는 게 낫지 않냐?
어, 네가 운전해.
앤들은 내가 잡는다.
오케이. 1600m? 저거 뭐야, 왜 저래?
현 위치로 무장을 투하했다.
어디 있는데?
어, 아까 여기 있었는데.
여기 안에 있을 것 같아, 뭔가. 계십니까? 없군요.
가스다. 새 안전지역으로 이동해.
일단 신박에는 안 찍히거든?
아, 예. 저거는 너무 숨차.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숨소리 미쳤어.
<clears throat> 너 계단은 타지냐?
나 다 타. 사다리 타고 다 해, 나.
<laughs>
무장이랑 뭐 이것저것 먹는 것만 빼고. 술탄 못 던지는 거, 못 던지는 거 하고.
미쳤어.
사람으로서 할 수 있는 건 다 할 수
상공의 적 무인
있어. 어,
어, 야, 차 온다.
정찰기.
차!
도망간다.
대가리도 없이 이쪽으로 올려 그래?
어, 온다.
적 차량이다.
팀전멸.
야, 여기 너무 개활지야.
도망가.
개활지 나한테 안 좋아.
너 그 무슨, 저거는 장갑판 같은 것도 있던데?
저거는 그냥 풀인데?
그래? 무슨, 저거는 장갑판 뭐 그런 거 있던데. 지도 보면.
없어.
아, 저거는 아머투아.
저거는 아머 투어?
어.
상황이 좋지 않다.
와, 저런 걸 먹어야지 암호가 생기는구나.
야, 여기서 빨핑 생겼어.
저거는 먹은 것 치고는 2kill밖에 못했어.
<laughs>
애들 도망다니나 봐.
근데 데미지 니가 더 많아.
안전지역에 들어왔다. 장비 갖추고 준비해.
아, 너무 느려, 나. <laughs>
어디, 어딨어?
어, 차다. 저기 내렸어, 트럭.
어, 어.
적을 포착했다.
쓰러짐. 저기 있다, 스나.
적 발견.
야, 튀어, 튀어, 튀어. 스나 또 있어.
이거. 아, 나 여기서 못 싸워.
이쪽이다.
이쪽 방에 또 있어.
이동.
아! 나 부활키트 쓸게나?
떨어뜨렸다.
야, 발소리, 발소리, 발소리 너야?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잘 나왔다.
야, 튀어, 튀어, 튀어. 스나 쏜다.
그 집 바렛인가 그건데?
이쪽이 저.
오케이.
아, 나 개 아파. 그만 쏴, 개새끼. 그지 말라고. 그지 말라고.
아, 씨발!
아유, 왜 쳐?
죽는다!
뭐 하는 거야, 지금.
<laughs> 아,
잘 들어. 승리하면 전장으로 돌아갈 수 있지만 지면 끝이다.
장전이 안 돼 있었어.
이제 자유를 만끽할 차례다.
아, 쏘지 말라고.
어?
실력의 경기 전장으로 돌아간다.
쏘지 말라고. 아, 저거는 아뭐 필요해.
야, 너무 멀어. <laughs> 아, 쏘지 마요, 제발. 저 무장만 먹고 갈게요.
나 버기 타고 갈게.
야, 저기.
저기 있는 것 같다.
아, 너무 멀어.
아니, 아니.
나 저기까지 못 가. 아, 너무 아파.
지금 빨핑 뜨지? 보여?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오케이, 쓰러짐.
한 놈 더 있어.
어딨어?
나 몰라. 저기, 스나.
오!
아, 가자, 친구야.
어디로 가?
가자, 나 가자. 나 몰라. 나 피가 안 차.
<laughs> 나 부활 키트랑 그 정찰 좀 살게.
뭘 할 수 있어요.
<laughs>
가스 접근 중.
할 수 있는 게 없어, 나.
안전 지역을 재확인한다.
현장에 무인 정찰기.
야, 스타디움 뒤쪽에 한 명 있다.
아, 나 멍거리 좀 못해. 나 시가지 들어가야 돼.
강화하고 있다.
어? 아니, 저거 낙하산인가?
아, 나 시가지 들어가야 돼.
깜짝이야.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시가지 들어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야, 네가 운전하면 어떡해.
아, 내가 운전해야지, 이거는.
<laughs>
옆에 타겠다.
시가지 들어가야 돼. 아, 개빠르다.
야, 빨핑 뜬다.
아, 나 저기 올라가서 다 조져버릴게.
나를 포착했다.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옥상에 있어.
나 엘베 타고 올라간다.
나 그럼 네 뒤에 가야 돼.
안나, 새끼야.
나 가도 돼? 오케이, 간다. <laughs>
뭐하냐, 이 새끼들아.
아,
가스 접근 중.
애들 죽이면 피가 찬다.
아, 그래?
어. 야, 저거는,
왜?
저붕이 시가지에 한 명 있다.
안전지역에 들어왔다.
슬슬 모이기 시작하는데?
장비 갖추고 준비해.
<laughs>
저기 차 탄다.
적 차량이다.
갔어, 갔어. 야, 이거 주목표 할까? <laughs> 어?
적이 강화하고 있다.
어딨어?
여기 떨어졌어.
없는데?
떨어졌어.
야, 발소리.
아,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오케이, 오케이. <laughs>
<laughs>
야, 4m 한 마리 있어, 한 명. 4m 바로. 지금 4m 뜨거든?
아, 그냥 놔둬. <laughs>
아, 진짜 저거는 미쳤네.
애들 혼비백산해가지고 <laughs> 도망가는 거. 올라온다, 야.
창문 깨고 나갔는 것 같은데?
어, 1층인가. 어, 저붕이 미니건 소리 난. 어디쯤이냐? 어, 맞췄다. <laughs>
적이 강화하고 있다.
야, 위에 떨어진다. 잡았어? 아, 왜 못 잡아?
아, 안 맞아, 씨네.
잡았어.
나 저쪽 저붕이랑 싸울게.
아, 저쪽에 있는 거야?
어, <laughs> 저기 옥상에 있어.
<laughs>
야, 저붕이 좀 싸가지고 피 좀 깎아놔. 쟤 어차피 피 리젠 안 되거든? 사람 못 죽일 때까지.
어딨어? 저 있다.
저쪽 옥상. 미리 깎아놔, 저거.
나와줘.
아, 이거 먹을까?
알린다. 아군이 고가치 목표로 지정됐다. 반드시 보호하라.
아, 너 죽을 일 없어.
가스 접근 중.
<laughs> 야, 우리 가야 돼.
안전 지역을 재확인한다.
가자. 야, 낙하산 타는 저붕이. 아야, 아야. 쏘지 마.
야, 잠깐.
<laughs> 내려와, 너 뭐해?
간다! 쏘지마, 제발! <laughs> 안 돼!
쏘지 말라고.
<laughs> 존나 무서워.
뻥, 뻥, 뻥.
정찰 키우고 간다.
정찰이 필요하다. 공중 지원 보내.
야, 앞에.
어, 야, 앞에 저붕이 간다.
상에 무인 정찰기.
아, 근데 우리가 불리해. 우리 한 명 없어가지고.
현 위치로 가스 접근 중.
싸우면 2대 2대 3이잖아.
너 몸빵으로 나 뒤에서 쏴야 되는데, 그럼?
3명인.
근데 딴 애들을 먼저 눕힌다면 우리가 유리할 수도 있어.
근데,
알린다. 무인 정찰기
야, 저붕이 3명 만난다.
변하겠다.
<laughs>
아, 나 가기 싫은데?
우리 그냥 딴 데 가자.
<laughs> 나 지금 저붕이랑 싸우기 싫은데?
딴 데 가, 딴 데 가.
어,
아, 쟤, 한 명 차 탔네.
어, 차 온다, 이쪽으로.
아, 도망간다.
어, 차 터트리면 저붕이도 죽나?
야, 뒤에 저붕이 온다, 한 명.
아, 저붕이 온다. 아, 견제해야겠어, 이거. 오지 말라고. 오지 말라고, 샷.
저기 있다.
오지 말라고.
존나 무서운데?
아, 저붕이 제 친구 없나봐.
진짜?
뒤에 따라오는 똘마니들이 없는데? 저붕이, 야, 저붕이 싸울만 하냐?
야, 1번 터뜨렸어? 나 부활 중.
아, 내가 살려주면 되는데.
아, 그래?
야, 여기 미니건 떨어졌다, 야.
아, 잡았네?
어. 아, 애들 죽여가지고 이거 피 채워야 되는데.
가스가 가까워진다.
어, 야, 저거 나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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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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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laughs> 야,
아, 나 저거 먹어야 돼.
적이 강화하고 있다. 계약 완료. 고가치 목표 방어에 성공했다. 아군 무장 투하가 온다.
야, 저쪽에 무장 두 개래요. 아, 근데 이거 저거는 미니건 그거 아니야?
어, 너 그거 안 쓰는 게 좋아.
명령률 떨어지지?
어.
아씨.
뭐랑 바꿨어? 소총이랑 바꿨어?
아니? 아킴보. 어, 야, 발소리.
아, 내가 먼저 갈게.
14.8 위에 있나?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가스가 온다.
얘 방패거든?
야, 여기 있다! 오케이, 한 명 쓰러졌고. 우후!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얘 살았다.
안전지역에 들어왔다. 준비해.
나 저거 먹어야 돼.
쟤 먹으러 갔다.
누구야?
아, 빠져, 빠져, 씨. 빠져, 빠져.
뭐야, 이거 뭔 소리야?
빠져, 빠져, 빠져.
10명 남았다. 계속하라.
들어와, 들어와.
나 저거는 피 없어.
어, 바주카? 아, 미니군이야, 이거.
쟤 최대한 쟤네들끼리 싸우게 놔둬. 야, 돈 다 개많은데 이거 먹을래?
이거 뭐 어디다 쓰라고. <laughs> 야, 저거 세 명, <laughs> 저거 세 명.
<laughs> 저붕이 한, 저붕이 한 놈 다 굴쳤어.
가스다. 새 안전지역으로 이동해.
어디 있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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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
아버지 마, 너 괜히 죽지 말고.
아, C4 좀 던지려 했는데.
차에 로켓탄을 쏴라. 아, 뭐 이거 깔 수 있는 거 다 깔아줘, 트로피하고. 나 트로피, 로켓 맞기 싫어.
어이. 아씨.
어, 얘 죽었나봐. 없어졌어.
아, 오케이, 먹었다. 걷다 깔아줘? 트로피?
여기다 깔아줘. 일단 뒤에 있거든?
트로피 시스템 준비.
쟤네 정리해야 돼.
현 위치로 가스 접근 중.
안 보여.
나 장전.
오케이.
장전 완료. 쟤 어차피 와야 되거든?
빵 다 깼어.
계속 봐줘. 쟤 방독면 있는 것 같아.
응, 고. 일단 빵탄, 야, 나왔다. 쓰러짐.
이제 상위
오케이.
사망.
5명 안에 들었다. 반드시 이겨. 가스다.
저거는 쟤 남았거든?
새 안전지역으로 이동해.
쟤 조져야 돼, 저거.
어, 죽었다, 죽었다.
죽었어?
어, 저건 사라졌잖아.
그럼 내가 왕이야!
<laughs>
내가 왕이야!
야, 2대1이, 2대1이 1대1이야.
누가 날 이길 건가? 누가 날 이길 수 있지? 비켜, 비켜, 비켜. 맞지 말고 나와.
가스 접근 중이다.
이렇게 간다.
아,
미니건 쏘는데,
안 맞지? 야, 나 방패 들게. 놔봐.
아, 좀만 옆으로 와줘. 오른쪽으로. 거기.
야, 야, 붙는다, 앞으로. 오케이.
팀전맨.
한 명.
여기 있어, 여기.
이쪽으로 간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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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내가 간다. 장갑차 뒤에.
가자.
기다려, 기다려. 나 이거 미니건으로 때려 죽일게.
<laughs> 야, 저기 있다. 어. 와, 잠깐만, 잠깐만. 아, 야, 빨리 죽여!
뭐해?
<laughs>
위치로 가스 접근 중.
갈 길이 멀다.
야, 빨리 죽여!
아, 얘 뺑뺑이 돌아서 못 죽여.
우!
내가 왕이야!
야, 씨. 저거 너 14기인데?
한 번 더. 내가 왕이야.
<laughs>
누가 날 막을 수 있지? <laughs> 저거는 입고 올라간다.
아, 씨, 저거 너 너무 사기인데?
야, 녹화했냐, 이거? <laughs>
했어, 했어.
내가 왕이야. 개꿀잼이네.
아, 저거 너 14기네.
아, 뭐라는 거야, 짱깨 새끼가.
뭐라 말해?
뭐라 막, 에이! 막 이러는데?
야, 피해량 봐, 씨. <laughs>
<laughs> 17킬. 아, 계단은 엘리베이터 올라가자마자 3명 잡고, 계단에서 2명 잡고. <laughs>
아, 씨, 저거 너 너무 사기인데?
애들 좀.